LG전자 이동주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 과감한 행보에 마땅한 재평가. 매출액 십팔조 칠천팔백팔억 원, 영업이익 육천오백이억 원 기록. 에이치이와 에이치에이는 견조한 성장한 보인 반면 엠씨는 프리미엄 제품 판매 부진으로 큐오큐 적자폭 크기 확대, 브이에스는 비이피에 가까운 실적을 시현하며 이천이십일 년 흑전 가시성을 높임. 과감한 행보에 따른 재평가. 에이치에이 가전은 캐시카우 사업부로부터 역할 톡톡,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두 자릿수 성장을 시현. 이천이십일 년 전사 실적에도 육십오 퍼센트의 이익 기여도를 보여줄 것. 에이치이는 패널 가격 상승에 따른 부담이 있으나 프리미엄 위주 확판 전략으로 제한적 수익성 하락 예상. 엠씨는 중저가 제품 판매는 견조했으나 프리미엄 판매 부진으로 적자폭 확대. 그러나 사업부 전략 변화가 확실시되는 만큼 단기 실적 부진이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 현 주가에는 엠씨본부 오조 원의 가치에 디스카운트 해소 반영. 브이에스본부가 동사 주가 upside의 핵심. 올해 turnaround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 마그나와의 제이브이 실적 기여가 본격화되면 매년 브이에스본부에 대한 재평가가 필요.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이십만 원으로 상향. 현재 주가는 에이치이, 에이치에이, 엠씨 가치만 합산해도 과소평가. 여기에 브이에스본부는 최소 오조 원의 가치 확보, 브이에스 성장 속도에 따라 향후 추가적인 multiple 상향 여지도 충분. 에스오티피를 감안한 이천이십일 년 피비알 이 점 영 엑스를 적용, 점진적 비중 확대 전략 유효. 피디님, 그 이 엘지가 그거 휴대폰 사업 접는다고 말하지 않았었나요?
예. 예, 그 엠씨 사업부가 그 휴대폰이고요.
예.
그거 접어가지고서 이제 그 자동차 전장용에다 올인한다라고 한 거고, 그 에스오티피라고 하는 게 이 LG전자가 여러 개 사업을 하잖아요. 전장이나 가전이나 이런 것들을 따로따로 계산을 해서 합쳐보면은 지금 가치가 상당히 좀 저평가돼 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는 분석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이게 그, 이게 나눠서 이제 또 하면은 또, 그러니까 각각은 다르지만 이걸 또 다 합치면 달라진다는 말씀이신 거죠.
합쳤는데 저평가를 받았다.
받았다.
따로따로 하면은 훨씬 더 가치가 높아질 것이다 하는 게 이 에스오티피 방법입니다.
예, 예, 예. 저도 그 뉴스를 봤는데, 이거 휴대폰 사업부를 접는다는 뉴스를 봤는데, 이게 진짜 그 뉴스를 접하자마자 우리 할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게 얘네들은 진짜 이게 신의 한 수다. <laughs> 다른, 뭐 물론 다른 반응들도 뭐 다 좋다고도 말씀을 하셨지만 정말 이게 신의 한 수였어요, 얘네들은. 이거 아니었으면 정말 더 어떻게 보면 이제 어, 긍정적인 평가보다는 부정적인 게 좀 더 많았겠지만 이걸로 이제 얘네들은 세타를 쓰게 됐어요. 원래 엘지라는 그 상호가 제가 어릴 때 기억하면 이제 뭐 사람 얼굴 모양을 형상화한 그 브랜드 로고를 알고 있거든요. 이제는 거기에 맞는 이제 정말 엘지가 탄생할 거라고, 예, 말씀을 해주셨고, 이거는 어, 정말 어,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아요. 한 오 년? 오 년? 오 년 보면 정말 하, 이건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정말 꾸준하게 이건 뭐 적금 넣듯이 그냥 뭐 계속 이렇게 하시면 정말 좋은 결과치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이거는 뭐 말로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한번 해보세요. 정말 적금 넣듯이 이제 쭉 사다 보면 오 년도 안 걸릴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네. 적금 넣듯이 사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한꺼번에 많이 사는 것보다 적금 넣듯이 하나씩 하나씩. 네. 이상입니다. 앞으로 이 프로 행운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